지금 노스폭 인디안 지역에 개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mono Indian 그 language를 배우고 있거든요. 거기에 폴 허치슨이라는 그런 귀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저에게 제가 노스폭 지역에 갈 거라 그러니까 거기를 왜 가냐고. 거기가 이 지금 빅샌드 모노 랜치리아보다 2배, 3배 험악하고 위기도 하고 성적으로 타락되고 왜 그곳에 가냐고 저에게 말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인디안들에게는 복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이제 그 사역을 할 때 우리 깁슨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목사님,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loving them, loving them, loving them. 그들을 사랑하는 방법밖에 없단다. 그리고 그게 1년이 걸릴지 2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15년이 걸릴지 모른단다. 이렇게. 그리고 저는 교회 학교에 그 버스를 그렇게 몰게 됩니다. 버스를 모는 거가 전쟁터입니다. 전쟁터에. 하루는 제가 버스를 몰고 이렇게 운전하는데 메티스라고 아주 제가 10년을 기른 아이들이 있는데 그들이 술을 마셨습니다. 한 13살, 12살 정도 됩니다. 저희 버스에 올라탑니다. 근데 뒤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저는 광주 그 사태 폭동이 아, 이런 거구나. 우와 와 와 와 하고 거의 폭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뒤에 차들이 쭉 서 있습니다. 예배에 왔습니다. 이제 이것들이 우리 인디안 지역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들에게 이 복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비전이 없습니다. 제가 너의 비전이 뭐니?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눈을 이렇게 뜨고 What? 그리고 그들은 학교를 졸업을 잘 못합니다. 왜냐하면 학교를 잘 안 가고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그 주변에 이렇게 뺑뺑뺑 돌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마약과 술과 이런 거를 하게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저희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부활했습니다. 그리고 삶의 우선순위가 예수님이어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은 예수님 안에서, 그리고 성경 말씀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성령 안에서 사는 삶입니다. 로마서 8장 10절에 보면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었으나 성령으로 인해 의로 인해 생명이 되었느니라. 요한복음 8장 31절에 32절에 보면 이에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그 유대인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이 거하면 참 함으로 내 제자가 되고 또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은 말씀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매일매일마다 저는 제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저의 육신의 정명이나 저의 지혜나 어떠한 것도 인디안 사역에 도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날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 저는 죽었습니다. 저는 부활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시지 않으십니까? 저에게 힘을 주시기 원합니다. 오직 저를 사용하셔서 예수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성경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개인적인 친밀한 관계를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아침 저녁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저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저희는 기도와 간구를 통해 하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1장 1절에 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저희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사는 것뿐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미국으로 순종하며 왔을 수 있겠습니까? 창세기 12장 말씀이 없었으면 저는 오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오늘 설교 말씀이 마태복음 16장 20말점이 말씀으로 저에게 감동을 주시지 않으셨다면 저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예수님이 곧 말씀이심을 믿으셔야 합니다.
아멘.
어떻게 자기 십자가를 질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은 말씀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과 같이 보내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자기를 부인하고 나는 죽었고 부활의 삶이 날마다 저희는 일용할 양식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지만 저희는 날마다 부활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숙되지 않을까요? 교회에 예배 드리고 기도 모임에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말씀뿐만 아니라 교회와 함께 해야만 합니다. 저희는 포도나무에 달려있기 때문에 포도나무에 있으면 절로 과실을 맺습니다. 포도나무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의 빛 교회의 머리 되십니다. 이 머리 되신 예수님 안에 함께 모이고 예배에 참석하고 그리고 말씀을 들으면서 저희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가정은 이제 저희 딸뿐만 아니라 저희 아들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어버리 First Baptist Church, 그 침례교회가 아니었으면 저희 딸이 헌신할 수도 없었고요. 저희 아들이 신학교에 갈 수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교회와 함께 해야지만 됩니다. 교회와 함께 할 때에 그리고 예배를 귀하게 여겨야만 합니다.
아멘.
예배를 신령과 진정을 드리는 삶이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가 예배이십니까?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가 기도드리는 것입니까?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저희는, 여러분, 지금 예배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드리고 말씀을 받고 계십니까? 교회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교회 머리는 예수님입니다. 교회는 포도나무입니다. 저희는 이 말씀 묵상하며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고 자기 십자가를 질 때 부활의 신앙으로 믿음의 굳건히 서서 또 교회와 함께하며 말씀 안에 거할 때에 우리의 십자가를 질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말씀을 안에 거할 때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심을 저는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 27절을 보면 이와 같이 성령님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말로 할 수 없는 신음으로 친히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는 분께서 성령의 생각이 무엇인지 아시나니 이는 그분께서 하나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해 중보하기 때문이니라.
성경의 저자는 성령님이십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이 성경 말씀이 지어졌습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신다고 하십니다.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이끄실 것입니다.
아멘.
지금 이 순간에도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자라고 성숙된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드로후서 3장 18절 말씀입니다. 은혜 안에 자라고 우리가 곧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아는 것을 잘 알아 그분께 영광이 이제 영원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저는 제가 신학교를 졸업하고 애너하임에 부목사로 있을 때하고 사역의 방향이 다릅니다. 세상을 리더할 수 있는 교회를 하는 거가 제 꿈이었습니다. 세상적인 전형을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저는 한 가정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는 죽었고 나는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습니다. 그리고 선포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리고 날마다 저녁마다 같이 가족이 devotion하며 하나님이 우선으로 드리는 그런 가정, 그리고 교회에 충성되이 하나님을 섬기며 또 예수 목사님을 도와 세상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한 가정을 세우는 거가 저의 목적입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거가 제가 목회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아내, 우리 딸, 우리 가족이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는 것입니다.
아멘.
자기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교회도 제가 노스폭에 개척을 하면 저는 12제자를 삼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가정, 한 사람 한 가족을 줄지를 모릅니다. 그 한 가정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며 또 말씀 가리키며 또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저는 요즘에 설교하는 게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저는 강해 설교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타픽 설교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요즘에 성령님께서, 저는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한 4시간가량 묵상합니다. 하나님께서 놀랍게 수요 예배 설교 말씀을 주십니다. 주일날 설교 말씀을 주십니다.
또 설교 말씀을 주십니다. 일용할 양식으로 채워주십니다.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예수님을 쫓아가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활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계십니까?
아멘.
기도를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멘.
이 생명의 빛 교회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의 몸을 아십니까? 저는 교회의 신비를 압니다. 이 생명의 빛 교회는, 세상의 빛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어떻게 헌신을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예배를 소홀할 수가 있습니까? 바로 이것이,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에게 이것을 물려주는 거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